자, 맛있는 과일이 비추는 내려와 명지과일아재입니다. 자, 오늘 수능인데 수분 대박 화이팅! 자, 과일 한번 맛있는 과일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. 사과는 다 팔려서 또 작업을 해야 되고요. 귤은 다양하게 8,000원부터 27,000원까지 5kg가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우선 다 맛있습니다. 아우, 다 맛있대요. 자, 그 다음에 엉그리 프루트. 엉그리 프루트는 보들보들한데요. 네, 요렇게 보시면 살짝 이렇게 이거 껍질 삽이라고 얘기합니다. 3,000원, 2개 5,000원. 제일 많이 남아요, 팔면. 다음. 자, 오늘 귤 아주 좋습니다. 완전 달콤 보들보들합니다. 애기들이 먹기 참 좋고요. 좀 진한 젊은 분들은 진한 맛을 원하면 더 진한 달콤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배 같은 경우는 작은 거는 달달한데요. 삭삭한 맛은 또 약간 부족합니다. 그래서 4개 5,000원. 자, 딸기. 자, 오늘은 16, 14, 11 요렇게 딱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샤인, 샤인, 샤인. 자, 샤인. 아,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참 좋은데 다 먹지 못해요. 그렇죠? 샤인 맛있습니다. 자, 배. 아까 좀 큰 것들은 이제 삭삭 하면서 달콤하고, 오늘 또 신규 입고된 거, 사과 7,000원 만원짜리는 어떤 차이냐? 7,000원짜리는 그냥 달아요. 이쁘고, 만원짜리 좀 더 깊이 있게 달겠죠. 깊이 있게, 깊이 있게. 자, 그 다음에 바나나가 좀 추워서 안쪽으로 감수광하고 돌 필리핀산하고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귤 한번 볼까요? 귤. 자, 할인 상품 뭐냐? 자, 요거는 이제 한 이틀 진열하고 남은 상품들인데요. 깨끗합니다. 예. 자, 그냥 막 테레비 보면서 까먹기 쉽습니다. 요 크기 차이로 8,000원, 만원이고요. 정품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요 보들보들 말 그래도 아까 그 5,000원짜리 보들보들한 거요. 애기들 먹기 좋은 거, 신맛 하나도 없고. 고당도 타입백 같은 경우는 요거는 아주 당도 죽이는데요. 단점도 있어요. 간혹 좀 완전 부드럽지 않은 게 나온다는 거. 예, 그래 참조하시고, 특별한 거는 27,000원까지 있습니다. 다 만족하는 거. 자, 이렇게 오늘 뭐 블루베리, 뭐 단마토, 스테비아, 토망고, 딸기, 뭐 간단하게 오늘 이렇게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. 자, 맛있는 과일이 비추는 내려와 명지과일아재입니다. 놀러오세요.